반려견 배변 안 치우고 CCTV 아래서 성행위도 무인 매장의 빌런들. 도 넘은 진상 행위를 하는 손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는 무인 매장 사장들의 사연이 전해져 눈길을 끌고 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무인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힌 한 점주의 글이 게재됐다. 점주 어씨는 무인 카페에 새벽에 3명이 와서 2시간 정도 머무르며 강아지를 데려와 돌아다니게 했다. 소변을 바닥에 싸니 카페 티슈, 물티슈 다 꺼내 닦고 카페 쓰레기통에 냄새가 날 텐데 버렸다고 자신이 겪은 일을 전했다. 그러면서 카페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강아지는 혼자 매장을 돌아다니게 방치했다. 이게 상식 있는 행동이냐고 분노했다. 해당 글을 접한 또 다른 무인카페 점주 B씨 역시 CCTV가 있는데도 커플들이 밤늦게 와서 애정 행각을 벌이며 심지어 그짓 성행위까지 하고 간 경우도 있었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는 영상을 돌려보고 두 눈을 의심했다. 신고할지 생각 중이다라고 호소했다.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경악했다. 이들은 아무리 자기 세상이라고 친다 해도 기본적인 도덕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저기는 애견 카페가 아닌 무인 카페이란 걸 모르는 사람도 아닐 텐데. 개 있던 자리는 무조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 개 비린내에 소변 냄새 정말 최악이다. 너무 흔한 일이다. 개똥 싸놓고 치우지도 않고 가는 사람들 때문에 1년하고 장사 접었다. 여기가 모텔이냐. 무인 매장이라고 해서 아무도 안 볼 줄 아냐 등의 반응을 보였다. 최근 네이버 카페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따르면 한 점주는 새벽에 강아지를 데리고 무인 카페를 방문한 일행 때문에 짜증나는 상황과 마주했다. 무인 카페에 강아지를 일하는 제목의 글에서 점주 A씨는 무인 카페에 새벽에 3명이 와서 2시간 정도 머무르며 강아지를 데려와 돌아다니게 했다며 소변을 바닥에 싸니 카페 티슈, 물티슈 다 꺼내 닦고 카페 쓰레기통에 냄새가 날 텐데 버렸다고 상황을 설명했다. 이어 카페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강아지는 혼자 매장을 돌아다니게 방치했다. 이게 상식 있는 행동이냐고 토로했다. 사연을 접한 카페 회원들은 아무리 자기 세상이라고 친다 해도 기본적인 도덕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저기는 애견 카페가 아닌 무인 카페이란 걸 모르는 사람도 아닐 텐데. 개 있던 자리는 무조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 개 비린내에 소변 냄새 정말 최악이다. 개털도 날렸을 것 같은데 반려동물 절대 금지라고 써놓아야 할 것 같다. 너무 흔한 일이다. 개똥 싸놓고 치우지도 않고 가는 사람들 때문에 1년하고 장사 접었다 등 A씨의 사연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한 회원은 버젓이 CCTV가 있는데 커플들이 밤늦게 와서 애정행각도 모자라서 그짓 성행위까지 하고 간 경우도 있었다. 영상을 돌려보고 두 눈을 의심했다. 신고할지 생각 생각 중이다라고 울분을 토하기도 했다. 반려동물 동반 음식점이나 카페는 원칙적으로 불법이다. 반려동물 출입이 허용된 매장은 지난해 12월 27일 기준 전국 122곳에 불과하다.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반려동물 동반 출입 시범사업업소로 승인받은 곳은 반려동물 동반 출입 가능 안내문 부착, 반려동물 목줄 착용 등 운영 지침을 따라야 한다.